짠돌이 남편, 친정엔 돈 아까워, 시댁엔 돈 펑펑. 여러분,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겪은 일 중에 제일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. 제 남편, 저랑 제 친정 식구들에게는 돈 한 푼 쓰기 아까워하는 짠돌이에요. 용돈 조금 드리자고 하면 눈치 주고 생일 선물도 최소한으로 끝내고 정말 매번 속상했죠. 화면 두 번 눌러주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근데 이상하게 시댁 식구들만 만나면 달라집니다. 호텔 가자, 여행 가자, 비용은 내가 낼게라면서 돈을 아낌없이 쓰는 거예요. 거기다 어머님, 아버님 선물도 최고급으로 사드리고 명절이면 꼭 큰 비용 들이면서 챙기더라고요. 저랑 우리 가족에게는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? 하는 식인데 시댁에는 돈 펑펑 쓰면서 행복해하는 모습? 정말 화나는 건 같은 돈인데 쓰는 사람에 따라 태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. 제 친정 식구들과 저에게는 아끼고 눈치 보는 남편이 시댁에서는 펑펑 쓰는 걸 보면 솔직히 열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참다 참다 드디어 결심했습니다. 이 사람과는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다고요. 그래서 결국 이혼 결심까지 하게 됐죠. 처음엔 설마 했지만 계속 보면 볼수록 답답하고 화가 쌓이더라고요. 저는 이제 제 가족과 저 자신에게 아낌없이 사랑과 시간을 쓰며 살 겁니다. 가끔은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게 제일 현실적이고 속 시원한 사이다입니다. 저처럼 속 터지는 일 끝까지 참지 말고 해결하세요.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